안녕하세요. 골포유 도연입니다. 오늘은 왼발 한 발로 설 수 있는 피니시 자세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골포유 도연입니다. 오늘은 왼발로만 설 수 있는 안정된 피니시 자세 만들기인데요. 자, 일단 우리 회원님들 왼발로만 설 수 있는 안정된 피니시 자세 만들기에서 올라타자 탁탁 외우세요. <laughs> 예, 올라타자 탁탁. 예. 왼발로만 설 수 있는 안정된 피니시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그 피니시 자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피니시는 스윙의 종착점입니다. 우리가 백스윙, 다운스윙, 팔로우, 피니시까지 연결되는 종착점인데요. 일단은 안정된 피니시는 일정한 스윙 궤도로 만들어질 뿐더러 good shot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이상적인 피니시는 몸 전체가 왼발에 올라타는 느낌이 들도록 하는 것인데요. 자, 일단은 우리 회원님들 올라타자 탁탁 <laughs> 외우실 거예요. 자, 왼쪽에 우리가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 때는요, 왼발에 약 구십 퍼센트 체중이 실립니다. 이때 가슴과 오른쪽 무릎과 오른쪽 발등이 목표 지점을 가리켜야지 정상적인 I자의 피니시가 만들어집니다. 자, 일단은 오류적인 피니시를 먼저 보여드리면 역C자의 모양으로 이렇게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는 그렇게 C자의, 역C자의 모양의 피니시가 안 좋은 거고요. 백스윙 top에서 상체가 조금 목표 지점으로 많이 나가는 것 또한 좋지 않은 동작인데요. 우리가 I자 피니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오른쪽 어깨, 오른쪽 허리, 오른쪽 무릎, 오른쪽 왼발이 연결되는 라인이 이렇게 I자가 되셔야 돼요. 예. 일단 이론은 쉽죠. 예. 자, 클럽을 끝까지 휘두른 상태에서 피니시 모양이 가슴, 오른쪽 어깨, 오른쪽 허리, 오른쪽 무릎, 오른쪽 발등이 목표 지점을 바라보게 하는 동작인데요. 자, 일단은 한번 어, 동작을 해볼게요.
로딩 중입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 가장 많이 들어보셨던 말이 피니시를 끝까지 하라 였어요. 어, 그런데 피니시가 끝까지 안 돼. <laughs> 자꾸 임팩트 이후에 뭔가 밸런스도 자꾸 무너지고 체중이 오른쪽에 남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단은 두 가지 연습을 할 건데요. 자, 올라타자 탁탁. <laughs> 자, 올라타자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탁탁 할 건데요. 일단은요, 우리가 왼발에 몸 전체가 왼발에 약간 올라타는 느낌이 들어야지 이상적인 피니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방법을 해야지 좋을까 했을 때 왼발이 높은 좀 이런 턱, 턱 있잖아요. 지금 여기는 조금 높지만 약간 음, 한 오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 아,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laughs> 되는 턱에 살짝 왼발을 얹고 이렇게 왼발에 올라타는 느낌을 받는 건데요. 어, 약간 조그만한 상자가 필요한데 일단 지금 제가 이 러프가 약간 높이가 있으니까 왼발을 여기에 올릴게요. 이렇게 올리면 아무래도 오른발이 왼발보다 낮은 위치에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 회원님들이 볼을 칠 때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클럽을 끝까지 휘둘렀을 때 몸 전체가 왼발에 올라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법은 왼발이 조금 높은 곳에 발을 얹어놓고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 전체가 왼발로 올라타는 느낌. 이랬을 때 가슴과 오른쪽 어깨, 오른쪽 허리, 오른쪽 무릎, 오른쪽 발등이 목표 지점으로 가르쳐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약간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가 I자의 모양으로 이상적인 피니시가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아무래도 오른쪽으로 체중이 남아있으면 당연히 역C자의 모양의 피니시가 될 거고, 과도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 상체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채, 힙이 빠지는 경우가 생긴다라고 한다면 이것 또한 나쁜 피니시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음, 올라타자는 알겠는데 탁탁. <laughs> 이건 뭐냐면요. 자, 왼발로 몸 전체가 올라타는 느낌을 받았을 때 가슴과 오른쪽 무릎, 오른쪽 발등이 목표 지점을 바라봤을 때 이때 오른발을 살짝 들어서 바닥을 이렇게 한번 탁탁 쳐보세요. 그러니까 백스윙에서 피니시로 연결되는 이 과정에서 들고 탁탁. 그래서 오늘의 레슨은 올라타자 탁탁입니다. 어때요? 외우기 쉬, 쉬우시죠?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왼발로만 설 수 있는 피니시 자세 만들기. 이 피니시는 안정된 자세를 할 뿐더러, 안정된 피니시를 잡아줄 뿐더러 스윙의 궤도조차 좋게 하기 때문에 당연히 good shot 확률도 높아지겠죠? <laughs> 우리 회원님들 일단, 어, 해보세요. 어, 연습만이 살 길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셨는데 올바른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 레슨 간단하게 마치고요. 저는 또 나 혼자 스크린 네, 배, 배야 되는데 지금 일단 많이 좋아졌거든요. 제가 드라이버를 <laughs> 열심히 쳐서 여기에 부상을 입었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좀 백 퍼센트의 스윙은 하지 못했으나 피니시 자세를 회원님들께, 어, 만들어드린 느낌을 조금 갖기, 갖게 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레슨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